기나긴 밤과 동행하길 선택한 것에 결코 후회란 없다. 네, 안녕하세요. 명조 워더링 웨이브에서 기염이란 캐릭터의 한국어 담당 성우를 맡게 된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연기한 기염은 야귀군의 단장으로 신속함과 결단력 또 훌륭한 리더십을 가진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이번 온라인 쇼케이스에서도 기염의 매력을 아낌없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변하든 전 언제나 곁에 있을 거예요. 당신이 저를 필요로 한다면 영원히 제가 당신의 곁을 지킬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조에서 양양을 연기한 성우 이유리입니다. 일단 양양은 굉장히 다른 사람을 돕기 좋아하는 마음이 따뜻한 캐릭터인데요. 특징이 있다면 바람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양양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당연하죠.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바로 이 자리에 왔는데요. 자, 그럼 바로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부탁드립니다.
명조는 open world ARPG 게임으로서 시원한 전투 시스템, 자유도 높은 오픈 월드 탐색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명조의 이야기는 솔라리스라고 불리우는 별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솔라리스가 비명이라는 이상현상을 겪은 뒤 알 수 없는 미지의 존재들이 태어났고 오래된 법칙은 효력을 잃었으며 전례 없는 재앙이 대지를 휩쓸게 되었습니다. 이 파괴와 재생이 공존하는 새로운 세계에서 인류는 굴하지 않는 문명의 불씨를 이어받고 다가오는 위기의 폭풍우를 막으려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우연히 이 세계의 방랑자가 되어 이 별에서 기억과 자아찾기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여정 속에 여러분은 무수한 공명자 동료들과 만날 수 있으며 그들과 함께 비명을 뛰어넘는 여정을 함께하게 될 텐데요. 공명자란 명조 세계에서 공명 어빌리티를 갖고 있는 캐릭터들로서 그들은 특정한 원소와 공명을 일으키고 그 주파수를 감지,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신체에 있는 성운을 통해 공명 어빌리티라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명조 세계 속의 이 광활한 대륙에서 방랑자들은 탐험을 하며 각기 다른 구역을 해금할 수 있게 됩니다. 방랑자가 깨어난 구역은 마침 황룡의 금주 지역이 되겠네요. 황룡의 영토는 솔라리스 세계에서 매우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수도와 6개의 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금주가 그 중에서 가장 늦게 세워진 주였기에 만들어지자마자 즉시 주변 경계를 지키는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되었고 병사들은 언제나 이곳에서 잔상과 싸우며 금주의 북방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금주 성내의 백성들은 안심하고 살 수 있게 되었죠. 방랑자 여러분, 금주에서 즐거운 탐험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또 모든 캐릭터들이 공명 어빌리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어떤 캐릭터가 등장하고 또 어떤 공명 어빌리티를 만나볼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근데 아까 금주성으로 날아가는 그 장면 기억나세요? 아, 정말 멋있지 않나요? 저는 금주부터 빨리 탐험해보고 싶습니다.
아니, 저도 처음 보는 캐릭터들인데 아마 다음 스토리에 등장하지 않을까요?
사실 저는 음악이 너무 좋아서 <laughs> 캐릭터를 보지 못했는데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이제 시작될 명조 글로벌 런칭 버전에서 방랑자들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것은 비명재난 직후의 신생세계, 인류 문명이 재건되는 시기입니다. 글로벌 런칭 버전에서는 테스트에서 이미 개방됐던 스토리 이외에도요, 완전히 새롭게 펼쳐지는 메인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5막 곧 내리는 비와 제6막 멀리 날아가는 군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동시에 글로벌 런칭 1.0 버전에서는요, 3명의 공명자에 대한 얽힘별 임무, 기염의 긴 밤이 밝아올 때, 능양의 야수의 귀환, 음림의 나만의 길이 점진적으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역행비가 가져온 과거, 금주 야수에 관련된 한편의 전언, 한 예상 밖의 교전 등등 다양한 공명자들의 이야기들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명조가 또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PC랑 모바일로 한 번씩 플레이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는 모바일. <laughs>
그럼 저도 모바일로 하겠습니다. <laughs> 멋있어.
끝난 거예요?
네.
뭐야 저게?
와, 멋있어.
와.
프로게임즈에 계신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야, 저렇게 잘하시는 게임 즐기시는 건 알았는데 직접 이렇게 현장에서 한 건 처음 봤거든요.
네.
오, 정말 존경스러운데요. 멋지십니다 진짜. 와. 아, 모르겠네. 나 50초대이실 것 같은데 느낌에. 아, 그래서 저는 끝까지 빌림을 응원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양양이라면 언제나 당신을 곁에 있겠어요. <laughs>
전 가슴이 뻥 뚫리는 그 화려한 액션들과 공명자들끼리 정말 연계돼가지고 싸우는 그 액션씬이 속을 시원하게 뻥 뚫어주네요. 거기에 더해서 해보고 나니까 확실히 시작할 때 우리 방랑자님들께서 초기에 기염을 정말 많이 사용하시겠다. 그 마음에 담당 성우로서 가슴이 뿌듯합니다. 네.
아, 저도 항상 처음에 게임을 만나면 캐릭터부터 먼저 만났는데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액션이 너무 멋지고 너무 화려하고 박진감 넘치네요. <laughs> 최고입니다.
맞습니다.
네.
아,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캐릭터의 성능이나 조작감 같은 부분을 사전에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것과 남들이 말하는 정보만 듣고 이걸 뽑을지 말지 고민하는 거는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아, 역시 우리 유리성우님께서 진짜 게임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게임 잘할 인정해드립니다. 네, 이벤트 튜닝 이외에도 방랑자 여러분께서는 회오리의 무늬를 사용해서 레귤러 튜닝에서 캐릭터와 무기를 획득해서 파티의 힘을 보태실 수 있고요. 무기 레귤러 튜닝을 통해서 방랑자님들이 원하는 5성 무기를 선택해서 튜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튜닝 과정 중에 5성무기 선택 후 교체할 수도 있고 5성무기가 나왔을 때 선택한 5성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선택한 무기를 획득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원하는 무기를 선택해 튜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방랑자 여러분들이 더욱 편리하게 공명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명조 정식 런칭 시에 초보자 튜닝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방랑자는 회오리 무늬를 사용해서 새로운 소리의 초보자 튜닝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초보자 튜닝에서는 최대 50번 튜닝 시 5성 캐릭터를 반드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10번의 튜닝에 소모되는 회오리의 무늬는 8개밖에 안 된다는 사실. 즉, 회오리의 무늬 40개만 있으면 5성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초보자 튜닝에서 5성 캐릭터를 획득하면 초보자 자유선택 튜닝이 개방됩니다. 이 특수한 튜닝에서는 방랑자님이 원하는 레귤러 5성 캐릭터를 선택하여 튜닝을 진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최대 80회 튜닝으로 100% 원하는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 두 가지 이벤트 튜닝만으로도 최소 2명의 5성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다는 사실 놓치면 절대 안 되겠죠?
또한 각성의 여정이라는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방랑자님들은 연각 레벨업을 통해서 회오리의 무늬 40개, 별의 소리 1600개, 그리고 5성 동현 시리즈 무기를 하나 선택해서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방랑자가 역경의 탑 도전을 통해 사성 캐릭터 연무 및 기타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는 비경의 뇌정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명조하면 스피드, 자유도, 기동성이 커다란 특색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폭풍과도 같은 스피드를 체감시켜드리기 위해서 날자 비첨 동호회 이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금주성 각지의 도전을 완성하기만 하면요, 별의 소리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꼭 도전해보세요.
네, 저는 날자 비첨 동호예요. 원래 점프 맵이나 러닝 게임류를 좋아하는데 캐릭터도 너무 예쁘고 딱 보니까 맵도 잘 만들어 보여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신비한 경지 도전 영상을 보니까 완전 딱 제 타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약간 몽환적이고 조금 으스스한 분위기까지 개인적으로 완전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우선 방랑자님들의 모험을 달콤하게 시작하시라는 의미에서 6월 4일부터 7월 3일까지 총 1개월간 달콤커피와 콜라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콜라보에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제휴 세트가 있다는데요. 바로바로 앙코 세트와 감심 세트! <laughs> 박수 주세요. 와!
와.
<laughs> 제휴 세트를 구매하시면 선착순으로 포토카드, 게임 쿠폰을 비롯한 여러 가지 굿즈를 받으실 수 있고요. 종이 코스터, 포션 커피 and tea, 아크릴 키링, 스티커팩이 포함되어 있는 명조 달콤커피 한정판 콜라보 굿즈 세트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달콤커피 교대점에서는 방랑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이 굿즈 세트가 너무 탐나는데요. 방랑자님들의 모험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든든하게 잘 챙겨 먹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6월 3일부터 6월 23일까지 맘스터치와의 콜라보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콜라보 기간 동안 한정 출시될 명조 세트는요, 맘스터치의 시그니처 메뉴인 싸이버거와 후라이드 싸이 순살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명조 세트 구매 시에 선착순으로 명조 게임 쿠폰과 포토카드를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렸던 다양한 활동 소식은 명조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서 보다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식 커뮤니티에서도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명조 워더링웨이브 드디어 그 시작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첫 녹음부터 떠올려보면 꽤 긴 시간 동안 준비를 하는데요. 어떤 시간이 기다릴지 너무나 두근두근하고요. 이 성대한 시작에 함께할 수 있게 불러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명조 워더링웨이브 부디 대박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당연하죠. 꼭 제 채널에서 그리고 여러분과 많은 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아, 녹음 때부터 지금 계속 출시일까지 또 많은 팬분들께서 언제 나와요, 언제 나와요 엄청 기대해 주시는 그런 메시지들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다양한 모험들을 함께 떠날 생각을 하니까 정말 가슴이 계속 벅차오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 명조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